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노원시니어유튜브 백세의 청춘에서 나왔습니다. 오늘은 연희마당놀이 방자전 공연 연습 현장에 왔는데 정말 힘들게 이용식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힘든 거 없습니다.
<laughs> 네.
예.
자기소개랑 맡은 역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믿고 찾는 코미디언 뽀식이 이용식입니다. 이번 이 방자전에서 제가 맡고 싶었던 배역은 이도련님이신데 그 역할을 못 맡은 이유는 아마 몸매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에게 돌아온 가장 잘 어울리는 역할이 바로 변학도, <laughs> 네, 변학도의 역할을 참 맡게 됐습니다. 아, 저는 지금 100% 아니 200% 만족합니다. 네.
방자전의 짧은 스토리와 이 공연의 하이라이트 부분이 있을까요?
우선 이 방자전이 전개되는 것은 아마 예측 불허, 그러니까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장면들이 계속 바뀝니다. 그 본래의 그 방자전의 내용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즐겁게 멋지게 아름답게 신기하게 이 소재를 바꿀까 해서 아주 작가 선생님, 연출 선생님, 모든 배우들이 심혈을 기울여서 아마 이걸 안 보고는 답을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 두 번째 질문은 뭐였죠?
아, 네. 이 방자전의 하이라이트 어떤 거를 제일 유심히 보면 좋을까요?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입니까? 하이라이트입니까?
하이라이트는 맛있고 하이라이트, 네, 하이라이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이크 대고 말씀하세요. 마이크 대고. 네, 하이라이트. <laughs> 예, 이 방자전의 하이라이트는 어디 한 군데가 하이라이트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가 전부 하이라이트입니다. 왜? 한 군데만을 가지고 아, 여기서 재밌다 이런 게 없어요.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까지 하이라이트입니다. 요게 정답입니다. 예.
딩동댕. 노원에 계시는 어르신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 노원뿐만이 아니고 다른 이 주변에 있는 도시에서도 이걸 봐야겠다고 그래갖고 아마 지금 이걸 신청하느라고 지금 난리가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종로구 평창동에 살고 있지만 종로구에서도 이걸 보기 위해서 아마 그날 새벽부터 줄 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일단 제 집사람 우리 수민이 엄마서부터 수민이 사위까지도 이걸 보고 싶다고 지금 난리가 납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시면 1년 아니 평생을 웃음으로 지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랑 같이 출연하고 있는 탤런트 키 크죠? 멋지죠? 늘씬하죠? 몸짱, 얼굴짱. <clears throat> 누군지 대충 아실 겁니다. 예, 월매라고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습니다. 그 여인하고 저하고 썸씽이 맺어질 것 같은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예, 기대해 주셔도 100% 만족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마지막으로 노원 시니어 유튜브 백세 청춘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아닙니다. 하고 싶었습니다. 예. 예.
노원 시니어 유튜브 백세 청춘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이어서 인터뷰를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소개와 맡은 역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열정의 화신, 화신의 열정, 탤런트. <laughs> 저는 이렇게 쌍봉댁 아시죠? 네, 민감한 여자 이숙입니다. 여기서 제가 아까 이용식 씨가 저한테 뭐 몸짱, 얼굴짱 정말 맞습니다. 제가 얼굴짱, 몸짱, 춘향이 어메, 월매, 얼마나 이쁜지 월매입니다. <laughs> 월매 역할이에요.
그러면은 요거 방자전 제 홍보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보통 뭐 춘향전 하면은 보통 뭐 춘향이하고 이도령 썸씽이 있는 건데, 이건 또 반대로 춘향이하고 또 방자, 또 이몽룡이는 또 향단이하고 아주 그냥 아이러니하게 이렇게 바꿔서 서로 이렇게 또 이렇게 썸씽이 있는 그런 어떤 드라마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열심히 우리 그 방자전을 너무너무너무 정말 이제 배우들이 열심히 정말 노래하고 막 지금 춤추고 기가 막힌 아주 그 프로그램이니까 꼭 보시러 오셔가지고 정말 여러분들 행복을 느끼세요.
노원에 계시는 어르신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저 어르신 여러분들 집에 계시면 뭐래요? 건강이 최고잖아. 건강. 뛰어오셔서 달려오셔서 걸어오셔서 이 방자전을 보시고 정말 행복을 느끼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시기를 이 쌍봉댁 이숙이가 요즘에 KBS 스캔들의 고모 난다 고모로 지금 하와이에서 온 백바지 난다 고모 역할하니까 드라마도 많이 봐주시고 이숙이도 많이 봐주시고 또 건강을 찾아서 그날 꼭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날 뵙겠습니다.
네, 인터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노원 시니어 유튜브 백세 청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노원 시니어 유튜브 백세 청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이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민 여러분. 저는 사물놀이의 김덕수고요. 이번 방자전에 예술감독과 음악을 함께 맡고 열심히 재미있게 연습 중에 있습니다.
방자전 홍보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고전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 전통예술에서는 대개 판소리 5가지를 말씀을 하고 있으시죠. 그게 춘향전, 심청전, 홍보가, 적벽가, 마지막으로 토끼전이라고도 하고 수궁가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에는 춘향전을 이 시대에 맞게 이 시대를 이야기하는, 뒤집어서 소위 얘기하면은 흑수저와 금수저의 이 시대의 모순점을 고발하는 그런 대본으로 새로운 방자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노원 어르신들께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노원은 이미 문화의 도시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적극 이런 문화 행사에 적극 참여하시고 함께 춤추시고 추임새와 함께 하시면은 아마 이 더운 여름도 이겨나실 수 있으시고 더 즐거운 가을맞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셔서 방자전과 함께 크게 웃으시고 어깨춤을 추어주시면 어떨까요? 바로 그게 방자전의 주된 목적입니다. 노원 시니어 유튜브 100세 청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